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잠시만요. 거치 좀 올리고요. 오늘은 제가 슈크림빵으로 올려볼게요. 제가 저번에 슈크림빵이 망해서 못 올렸는데 이번에는 망해도 올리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제가 지금 천사점토 통에 올려서 눕힌 거라 다른 천사점토 통에 올리겠습니다. 천사점토 그리고 황토색 물감만 있으면 돼요. 쉽죠? 일단 준비물은 되게 적은데 근데 저는 만드는 게 좀 어려워요. 천사점토는 전 이만큼만 떼줬고요. 그리고 진짜 교환하실 분 찾습니다. 저는 오늘 열아이랑 교환을 하고 왔는데 실친이라 그냥 같이 만나면 되기 때문에 참 쉽게 만나는데 여러분들하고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같이 안 사는 분들이잖아요. 같이 그냥 실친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택배를 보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친이 아닌 분과 교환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진행할게요. 이렇게 떼었으면 이 황토색 물감에 찍어주세요. 황토색 물감이 잘 안 나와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황토색 물감이 잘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뚜껑 안 열고 해도 되겠지만 저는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염색을 시켜주세요. 저는 제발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해요. 아니면 구독자 수가 좀 더 늘었으면 좋겠고, 당연한 소리지만 뭐. 근데 저는 실친 말고는 지금까지 달아준 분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서 좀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빵을 만들었고요. 아, 이거 제가 빵 만드는 걸 설명을 못했네. 일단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주세요. 그래서 동그랗게 해주시고 이걸 그냥 대충 붙여주세요. 왜냐면은 빵의 갈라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아, 그리고 이거는 달려라 치킨님 출처입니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대충 여기가 앞부분, 여기가 앞부분인 걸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크림 빵을 만들었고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안녕. 이라고 하기엔 너무 짧았죠? 아닌가? 4분이면 짧은 건가 긴 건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요. 어머 어머. 제가 진짜로 어머 어머. 제가 하려던 말은 제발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왜냐면 실친 말고는 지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걸 지금까지 해서 두 번 말하죠. 근데 진짜 저는 구독자 수보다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하거든요. 구독자도 늘면 좋고요, 저는 당연히. 근데 저는 댓글도 달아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진짜로 추천도 제발 좀 해주세요. 미니어쳐 뭐뭐를 만드셨어요. 제가 추천 양식 알려드릴게요. 일단 아무 영상이나 이렇게 달아주세요. 레나님, 님은 안 붙여도 되나? 레나야라고 하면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실친도 아닌데? 레나님? 레나님? 레나님 뭔가 오글거려.
레나님? 아, 그냥 레나님은 빼고 그냥 저는 레나님을 붙여야 되겠구나. 저는 뭐뭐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레나님 안 붙이고 저는 뭐뭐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전 이렇게 따지자면 이렇게 저는 뭐 떡볶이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므라이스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만들 게 뭐지? 짜장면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짬뽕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저는 뭐 만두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무 영상이나 그냥 댓글로 달아주세요. 알겠죠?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안녕 뿅.